핍박과 고난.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아멘.
순교의 결과가 핍박을 끌고 왔다는 것은 스데반의 죽음이 핍박을 가져오게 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순교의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부정적으로 나타났다는 것은 신앙생활에는 이런 역설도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주를 위하여 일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야 하고 감사해야 할 일들이 일어나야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 희생했는데 대가가 없었습니다. 진리를 위해, 예수님을 위해 살았는데 결과가 비참합니다. 스데반이 주님을 위해 순교하였는데 그것이 오히려 핍박이 심해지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핍박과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살펴볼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핍박을 통해 신앙이 성장했고 하나님의 나라도 핍박을 통해 확장되었습니다. 말씀에서 주시는 교훈은 고난이 없이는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핍박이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도 전쟁과 위기 가운데서 계속 성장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모세 개인의 삶을 볼 때도 40년 광야 생활이라는 대가를 치른 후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인도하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역설의 진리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해 성장하는 것입니다. 감당하기 힘든 시련은 우리의 믿음을 키우는 것이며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고난과 핍박이 깊으면 깊을수록 은혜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고난과 핍박을 통해 더욱더 믿음이 자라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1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